견주어 보라.
동지 석 달 기나긴 밤을.
자, 여러분은 해바라기. 일어나요. 지금 뭘 쓰고 있었던 거죠? 한번 낭독해봐요.
그게 아니라
어서 읽어봐요.
눈을 감으면 달콤한 네 모습이 떠올라.
다들 조용! 조용히 해요. 계속해요.
오늘 밤도 달콤한 너의 유혹에 뒤척이겠지? 정말 이런 강정 처음이야.
강정?
이런
강정?
돌아온 닭강정 60계 치킨 강정시대.
매일 새기름 60마리만.
맛있는 60계 치킨.
강정!
너 몇 마리 먹어? 영자야! 아이고, 아이고, 딸! 전화 받아! 아이, 지가 받아야지. 내가 받아.
네, 여보세요?
영자? 영자 맞지? 나야, 훈이. 병훈이.
병훈이 오빠, 어머, 웬일이세요?
아, 처음 만난 날 알게 됐어.
I love you too.
이런 게 사랑이란 것은.
Of course I know you love me.
순 거짓말.
나 정말 이런 감정 처음이야.
강정? 이런 돌아온 닭강정 60계 치킨 강정시대.
강정? 매일 새기름 60마리만.
맛있는 60계 치킨.
강정! 누가 다 먹었지? 나지.
너지?